제이십팔 차 이천이십오 세계 Remnant 대회가 오세아니아 두 개국 summit과 네 개국 Remnant 인재들이 초청된 가운데 영원응답의 시작 과정 끝이란 주제로 지난 이십구일부터 삼 박 사일간 부산 벡스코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각국의 선교사와 Remnant, 중직자가 함께 준비한 이삼칠 오천 종족 선교 엑스포가 처음으로 개최됐습니다. 현장 살릴 Remnant 망대의 시작, Top Remnant 오디션 본선 무대와 시상식, 렘망대 특강과 Remnant 언약의 여정 훈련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피엠에이더블유 수련회가 Always 이십사 이십오 영원, With 이십사 이십오 영원이란 주제로 팔월 삼일부터 삼일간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제이십팔 차 이천이십오 세계 Remnant 대회가 이십팔 일부터 사 일간 부산 벡스코에서 열렸습니다. 영원응답의 시작, 과정, 끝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대회는 총 육십칠 개국의 다락방 가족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참가를 신청한 칠십이 개 국가 중 칠 개국에서는 전쟁 및 비자 발급 거부 문제 등으로 인해 참석하지 못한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또한 바누아투 전 국회의장과 솔로몬 제도 국가계획개발조정부 장관 등 각국의 summit과 알엘에스 알지에스의 초청으로 바누아투, 사모아, 솔로몬 제도, 파푸아뉴기니 오십구 명의 Remnant 인재들이 대회에 참여했습니다. 세계복음화 상임위원회 총재 류광수 목사는 The Start of the Eternal Answer, Start, Remnant, Only, Nobody, Bartizan, Imprint, Root, Nature의 제목으로 세 강의 메시지를 전했으며 전도자의 고백을 통해 망대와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는 summit 기도와 summit 전도의 언약을 전달했습니다. 메시지에 앞서 오프닝 무대에서는 다락방 오합숙의 역사를 담은 갈라쇼, 기수단의 퍼포먼스를 통해 복음의 흐름 속 다락방 전도운동의 시작, 과정, 끝을 확인하였으며 매일 저녁 Remnant Night으로 다락방 전 가족이 찬양과 기도로 하나 되는 집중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이번 대회에서는 이삼칠 오천 종족 선교 엑스포가 처음으로 진행됐습니다. 현지 선교사, Remnant 중직자가 함께 준비한 총 삼십이 개의 국가별 부스에서는 각 나라의 선교 현황과 전략이 실제 자료와 문화체험으로 구성되어 Remnant와 전 다락방 성도들이 나의 한 나라를 발견하며 구체적인 선교 미션을 확인하는 중요한 응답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각국의 선교사들은 현장을 소개하며 차세대 선교사들을 향한 감사한 마음을 포럼했으며 중직자들은 선교지의 실제 현황을 파악하며 가이오의 역할을 확인하는 소통의 장이 되었습니다.
어, 이번에 선교 엑스포를 준비하면서 제 자신의 선교 여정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되었고, 또 우리 프랑스 선교 현장을 많은 렘넌트들한테 소개할 수 있어서 우리 프랑스를 놓고 또 기도하는 렘넌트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고, 프랑스를 통해서 이삼칠 오천 종족을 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응답의 시간표가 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이번 엑스포 보면 정말로 어, 새로운 시작이라는 생각이 되었습니다. 어, 우리 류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오천 종족 시대니까 이렇게 많은 렘넌트들이 와서 모여서 이렇게 헌신, 헌신하는 것은 하, 진짜 하나님의 그 시간표의 사실을 확신합니다. 특히 이 모든 나라 전도 선교의 역사 확인해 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어, 지금까지 어, 뭐 구원의 역사로 어, 지금까지 말씀을 성취하는 것은 어, 다시 한번 확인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Je trouve ça beau de voir euh, plein de cultures de différents pays dans un même endroit, ce qui peut nous rapprocher les uns les autres durant cette journée, que ce soit les plus petits aux plus grands. 감사합니다.
이삼칠
오천 종족 안녕.
복음화.
선교사님과 소통을 하고 그 나라에 대한 정치, 경제, 문화를 공부를 하면서 한 나라를 이십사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 것 같습니다. 저희 가슴에 담긴 것을 어, 귀한 전도자들과 렘넌트들에게 소개를 하게 되어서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삼칠 오천 종족 세계복음화 감사합니다.
또한 어린 렘넌트들을 위한 face painting, 엑스포를 영원히 남기는 포토존과 인생 네컷 등 다양한 이벤트와 오천 종족 현지 제자팀들의 멋진 달란트를 확인할 수 있었던 이삼칠 오천 Got Talent, 다민족 토너먼트가 진행되는 등 이삼칠 오천 종족 복음화를 향한 중심과 감사함 속에 전 가족이 하나 되는 축제로 엑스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대회 셋째 날에는 이천이십오 Top Remnant 오디션의 본선 무대와 시상식이 이어졌습니다. 본선 진출작으로 선정된 총 여덟 팀은 작품 및 퍼포먼스를 통해 문화권 살릴 Remnant 망대로서의 진솔한 포럼과 달란트를 선보였습니다.
그리스도는 재앙을 막고 운명을 바꾸는 힘이라는 메시지가 마음에 와닿아서 그 많은 어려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기도 속으로 들어갔는데 이렇게 또 일 등의 결과를 주신 하나님께 정말로 감사드리고 최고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또한 업에 대해서 나는 왜 여기에 서 있는가? 우리는 왜 이걸 통해 모였는가 고민했을 때 티씨케이, 씨씨케이, 엔씨케이 언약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업과 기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망대 여정 이정표로 전 세계 살리 삼백 퍼센트를 준비해야겠다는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전도자들의 소중한 투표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od Spirit forever!
또한 둘째 날과 셋째 날 오후에는 총 열 명의 Remnant 망대들이 분야별 특강을 전했으며 학업과 산업 현장을 살릴 실질적인 포럼을 통해 업의 삼백 퍼센트를 점검하는 언약 소통의 장이 되었습니다. 동시에 태영아, 유아유치, 초등 Remnant들에게 복음을 각인시키는 Remnant 언약의 여정 훈련이 진행되었습니다. Remnant들은 찬양과 말씀, 만들기 활동을 통해 자신이 세계복음화의 여정 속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깊이 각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파송식과 전도자의 고백, 파수꾼 기도회를 끝으로 막을 내린 이번 대회는 육십칠 개국에서 모인 Remnant들과 각국의 서밋, 현장의 제자들이 영원응답의 시작, 과정 끝을 확인하며 보좌의 삼백 퍼센트 비밀 속에 현장 살릴 망대로 세워지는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피엠에이더블유 수련회가 팔월 삼일부터 삼일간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Always 이십사 이십오 영원, With 이십사 이십오 영원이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수련회는 삼 일 저녁 일곱 시부터 등록이 시작되며 이후 피엠에이더블유 Night 원이 진행됩니다. 다음 날인 사 일에는 오전 열한 시에 이 강 메시지, 오후 두 시에 이 강 메시지가 선포되며 이후 피엠에이더블유 포럼과 피엠에이더블유 Night 투, 지회별 모임이 진행됩니다. 마지막 날인 오 일에는 피엠에이더블유 작품 발표 및 시상식으로 모든 일정이 마무리됩니다. 이천이십오 세계 청년 수련회가 팔월 십오일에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됩니다. 삼 시대의 리더가 되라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수련회는 류광수 목사가 세 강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팔월 십삼일까지 등록받으며 등록 헌금은 팔만 원입니다. 자세한 안내는 위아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팔월 이삼칠 화요제자훈련이 오는 이십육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됩니다. 이십오일 오후 한 시까지 위아에서 등록받습니다. 주요 헌금 소식입니다. 이번 주에도 이삼칠 센터와 알유티씨를 마음 담은 헌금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팔월 구일 토요 핵심 예배는 수도권역 경기 동남지회를 중심으로 죽전 동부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제사십팔 차 사랑부 Remnant 대회 등록이 오는 사 일에 마감됩니다. 이천이십오 북미주 영산업인 수련회가 구월 십일에, 북미주 산업인 대회가 십일일에 임마누엘 남가주교회에서 진행됩니다. 등록 안내 및 자세한 내용은 위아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영원응답의 시작, 과정, 끝을 미리 확인하는 한 주간이었습니다. 그 성취의 여정을 걸어갈 Remnant 여러분들을 축복하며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